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은혜의 말씀 축복 찬양 메시지입니다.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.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. 아멘. 생명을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이 있는 피조물들을 하나님께 친히 주신 권세와 사랑을 가지고 돌보고 다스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영광스럽게 창조된 아담은 하나님의 단 한 가지의 말씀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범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영생하는 만물의 영장에서 정녕 죽는 존재로 변질되어 타락하였고 그 후손들도 죽는 존재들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물려주는 생명의 조상대 역할을 결코 못하게 되었지만 이러한 인간의 모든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하신 사랑의 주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진심으로 신뢰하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모든 죄가 사함을 받게 하셔서 생명의 영이신 성령 임하게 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 영생의 영원하고 복된 열매들을 풍성히 맺게 하시는 생명의 포도나무가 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. 아멘. 로마서 오 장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포도나무이자 둘째 아담으로 오셨습니다. 첫째 아담은 실패한 것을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께서는 성공하셨습니다. 첫째 아담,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가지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생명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돌보고 가꾸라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의 단 한 가지의 명령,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지 말아라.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. 그 말씀대로 선악 알게 나무 열매를 먹지 않으면은 아담은 하나님 형상을 내려 지으심 받은 가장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존재로서 영원히 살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를 잘 다스리면서 돌보면서 영생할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마귀가 유혹, 마귀가 유혹했을 때 네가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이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되리라 유혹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보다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서 선악하게 나무 열매를 먹었고, 먹음으로 마귀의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그는 정녕 죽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아담과 이제 그 아담이 타락한 육신을 본능을 이어받은 인간들, 그 후손들로 이제는 살면서 죄 때문에 오는 죄를 지어서 죽어가는 과정에 생기는 병이 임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이 생깁니다. 여러 가지 질병들이 생겨납니다. 재앙과 여러 가지 죽음의 역사들이 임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죄가 용서받지 못한 그 죄 때문에 지옥에 떨어져서 제 형벌을 영원히 받게 되었습니다. 얼마나 참 불쌍하고 비참한 신세로 전락했습니까? 이렇게 하나님을 배반한 인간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이 죄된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, 우리 주 예수께서 인간이 지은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처참하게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보혈로 인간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. 주께서 죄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면 모든 죄가 다 용서받습니다. 죄가 사함받고 깨끗하게 씻겨졌기 때문에 그 깨끗한 심령에 이제는 거룩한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께서 그에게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정말 복된 삶을 살게 합니다. 그래서 아담이 실패한 것을 예수님이 이루셨고, 이제 예수님이 둘째 아담으로서 참 생명의 포도나무가 됩니다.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자, 예수님의 영인 성령이 충만히 임하여서 이제는 생명이 있고 기쁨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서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이 있는 열매를 풍성히 맺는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. 이 모든 것이 주 예수님의 은혜입니다. 예수님은 생명의 포도나무고 이제 우리는 가지가 되었습니다. 생명의 포도나무신 예수님으로 오는 모든 은혜와 복을 받아 우리는 영원한 열매들을 풍성히 맺으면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예수님께 꽉 붙어 있습니다. 있읍시다. 예수님이 나의 포도나무이시니까 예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살 수 없으니까 생명의 포도나무신 예수님을 빡 붙-, 예수님께 싹 붙어 있고 온전히 순종하고 주님만을 의지해서 참 주님의 생명의 은혜들이 흘러넘쳐서 참으로 생명이 있는 삶, 열매가 풍성한 삶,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 주변 사람들을 살려주고 세워줘서 가장 복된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삶이 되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